까지 지금 아 일단 메이저 줄 뻔했다. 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비법 안 풀었다. 아이씨, 그냥 합시다. 자, 설꽃도 왔네. 자, 지미스라님 반갑습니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우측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어, 비번 안 풀고 하면은 그게 기록 불가라서 어쩔 수가 없더라고. 아, 이번 판 끝나고 저기 한 명을 클잘 해야겠다. 한 명 잘라야겠어. 누군가. 저기, 아, 누군가가 아니고 저기 누구야. 어.
수류탄 투척!
아, 그니까 무제한님 그니까 그때 뭐라고 뭐라고 얘기했는데 도배하면서. 가크님 반갑습니다. 별뜻 없었다고? 아, 도배했다고 짜라는 건 아니고 일단 그 도배를 얼마나 했길래. 채널 어디에요? 일전투 지역 서버 삼 다시 일 십팔 번 방입니다. 그냥 막 도배했다. 아, 킴씨는 저 유튜브 구독자인데 이따 친추 좀 해주세요. 아, 편홀, 편, 아, 쟤 누구야? 펀홀님?
마무리.
미션 실패.
아, 펀홀님 근데 어떡하죠?
블루팀 승리.
나 친추를 내가 못해서. 자, 친추를 잘 안 받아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 클랜은 받아줄 수는 있는데 자막에 저기 친추 뭐 못 받는, 아, 안 받는다고 저기 써있어요.
하느님 부처님 알라신.
자, 우차단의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어, 마인드 피씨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도 많이 구독, 아, 구독해주세요. 항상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어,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 동영상 한 사십 개 정도 될 거예요. 추억의 저경왕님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도 많은 구독 부탁, 부탁드릴게요. 이제 방학, 이제 방학 이후에는 하루 종일 방송하는 수밖에 없어. 월화수목금 다. 아, 토요일 일요일까지. 아, 근데 진짜 빡세겠다. 울산 클, <laughs> 울산 클랜이 저 짝퉁이 엄청 많아, 엄청 많아서.
내가 가지고 돌아올게.
그 진짜 울산 클랜 명칭이 뭐예요?
내가 가짜 울산 클랜이랑 아이씨 비교해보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거의 비슷한데? 아, 뭔가 다른가? 잠깐만. 아, 짜가 울산 클랜을 그 L을 I로 바꿀 때 I로 바꾼 것 같아. 아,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그래서 울산 클랜도 있을, 울산 클랜인 것 같아 이제.
미션 실패.
짝퉁, 짝퉁, 짝퉁 클랜 같은 경우는 진짜 그니까 L을 I로 바꾸는 사람도 있고.
블루팀 승리.
엘티님 반갑습니다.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아이씨, 미치겠네. 라, 레이시티가 정말 레이시티 어딨지? 와.
지금 죽을 수가 없는데.
자, 우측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이, 나중에 뭐 자유클리어도 인기 많았으면 좋겠다. 뭐 그럴 일 없겠지만. <laughs> 근데 진짜 못 믿는 경우 한 구십 퍼센트가 돼요. 그 울산클랜 진짜인지 짜가인지 거의 대부분은 짜가, 짜가로 보시는 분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진짜 클랜이신 분인데 짜가로 말하면. 근데 진짜 이건 어, 짜가 클랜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우측하단에 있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 한성산업님 반갑습니다.
미션 실패.
아이씨, 삼 대 빵.
블루팀 승리.
자, 일단 시작할게요. 아, 미치겠네. 아, 근데 시청하고 나서 진짜 한번 봐야겠다. 어, 멀시 왔네. 자, 멀시를 일단 통화를 좀 하겠습니다.
요.
어, hi.
아, 오랜만.
어, 오랜만은 아니잖아, 임마. 아이씨.
오랜만인데? 피카츄 오랜만인데?
아이씨, 죽었잖아.
어, 에보왕은 오랜만인데 멀시는 오랜만이 아니야.
안돼.
맨날 카톡에서 하고 그러잖아, 범수랑. 아이씨, 애매한데. 자, 지미스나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야, 멀시야,
네, 어.
너 리퍼 클랜 이길 수 있어?
<laughs> 아, 이기지.
그냥 이겨?
아이, 이기지.
범, 범수랑 뜨는 건데?
이기면, 아, 이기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서든 메일. 와, 자, 이거 진짜 이거 심각하다. 요즘 안 나와, 어제부터 실력이. 자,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근데 범수는 지금 어떠냐? <laughs> 멀시야?
범수 왜?
응? 범수 멀시야? 아니, 니네, 니네 그냥 뜨니까. <laughs>
난 괜찮은데? 난 좋은데?
아, 근데, 아이, 불안하게 사강, 완전 사강 진출하잖아.
응.
아, 너네랑 뜰 것 같아, 왠지.
아, 아니야.
삘이 진짜 이상해, <laughs> 나 지금.
아니야.
아, 진짜 그렇게 되면 나 진짜 망하는데? 이님 반갑습니다. 와, 진짜 설마 그렇게 되지 않겠지? 일단 멀시랑 범수크에서 멀시가 이기고 나랑 포항이랑 뜰 때 이제 우리 클릭 이기면 멀시랑 붙는 거 바로 사강전에서. 그리고 이제 오른쪽 편은 이제 모르겠지. 근데 결승 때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아마 뭐 여기서, 아, 그럼 멀, 멀시 좀만 더 유리한가?
찐인데. 역시 김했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자, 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자, 비번은 일일일일 들어오세요. 하...
잠깐만.
자, 백이십육 번 방 비번 일일일일 오시면 되겠습니다.
왔어?
자, 해양중계소를 뜰게요. 아, 맞다. 아, 잠깐만요. 아, 방, 방 다시 파겠습니다. 자, 양주님 반갑습니다. 자, 비번은 일일일 들어오시고 십이 번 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라전님 어서오세요. 울산 클랜 마스터가, 아, 그래? 어. 자, 보송님 반갑습니다.
가자.
어, 나 그냥 그다지. <laughs> 나는 진짜 우리 자유 클랜은 진짜 망할 삘이야. 자, 일단은 먼저 해양중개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비제이 말하지 마시고요. 저도 모르고 말해버렸네. 자, 십이 번 방입니다. 십이 번, 십이 번 방으로 오세요. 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아, 잠깐만요.
수류탄 투척!
아, 뭐야, 나 언제 죽었어? 아, 또. 와, 다 털리네? 잠깐만. 야, 우리 팀, 어, 양주님, 어, 있고, 밑견, 지미, 아, 이거 오바잖아, 이거 솔직히. 야, 야, 머리샷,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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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팀이냐?
나 블루.
블루?
어.
아, 씨.
야, 이게 맞는 건가? 아, 말도 안 돼, 진짜. 레마이스 반갑습니다. 스나 지조님 어서오세요. 아, 섞을 거 그랬다. 아, 팀을, 팀을 섞을걸. 자, 우추하다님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일단 갔더는 매저 좀 해체할게요. 예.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티스트 클랜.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비제이. 음. 오케이, 나이스. 천사님 잡고. 아씨, 한 명 있는데. 오케이, 레이스티 잡고 더블 킬. 오케이, 나쁘진 않아. 장규님 반갑습니다. 또 어디지? 아, 또 어디 있는데? 아씨. 야, 진짜 상대팀 천사에다가 인천팀에다가 이 뭐야, 이 천적관계에다가. 와, 익스마술사님 왔습니다. 또 멀시에다가. 아, 나. 네, 긍장님 반갑습니다. 카게 만들기님 어서오세요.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에휴. 지니님 반갑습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근데 이 정도, 진짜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진짜 얼마나 심각한 걸까? 와. 와, 레이스트 진짜 얘는 무조건 개돌이야. 뭐만 하면 개돌인지 핵인지 뭐 알 수가 없네, 진짜. 아, 뭐야 이게. 자, 우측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반갑습니다. 야, 레드에서 내가 이 등이, 아이, 아니다. 어차피 오 대 빵 졌네 뭐. 멀시한테 짜이고 있다. 멀시, 음. 그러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야, 멀시야.
아, 왜?
나 너네 크이랑 뜬 적이 있었나?
아니, 없을걸?
삐에로 사태님 반갑습니다. 김시혁. 아, 잠깐만요. <clears throat> 어? 블루 중사? 누군데? 정민지 이용. 정민지 하트 그거? 정민지 하트. 너 닉네임 바꿨냐? 아니면 부캐냐? 딱 봐도 부캐 같은데. 아, 니 아이디 아니야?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저 진짜 외로워요. 공방 뛰세요. 아, 근데 진짜 솔직히 여기, 여기 있을 자리가 아니에요, 울산이마. <laughs> 제가, 제가 솔직히 말해서 여기 너무 차이가 나서. <laughs> 사라다님 반갑습니다. 상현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 그거까지는 아니야, 진짜 솔직히 말하면. 자, 비번은 일일일일 들어오세요. 네, 팔십육 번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개빠르네. 와, 벌써 두 시간이 남았어.
솔직히 그렇게까지 진짜 오바고. 네, 네마이스님 필요 없고요. 디카님이 누구지? 디카님이 누구더라? 자, 일단 맵은 크로스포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카님이 누군데? 긍장님인가? 일단 클랜가입 권유를 일단 드릴게요. 이따 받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자, 크로스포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